쌍꺼풀액이나 쌍꺼풀 테이프를 오래 붙였던 친구들을 수술할 때는 어, 피부 처진 정도가 일반적인 이제 노화, 나이가 들어가지고 생기는 피부 처짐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보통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피부가 처져도 눈 바깥쪽, 눈꼬리 쪽 부분이 피부가 처져 내려오는데요. 쌍액이나 쌍테를 오래 한 경우에는 눈을 뜨기 위해서 눈썹을 이제 위로 치켜뜨는 습관이 생기게 되죠. 이 근육이 전두근이라고 우리 눈썹을 치켜뜨게 하는 이마에 붙어있는 근육인데요. 이 근육은 보통 이 눈썹의 이제 내측 부분에 한 삼분의 이에서 사분의 삼 정도가 붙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눈을 뜨게 되면 눈썹이 내측, 그러니까 내쪽 부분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근육이 작용하게 돼서 이마를 계속 위로 치켜뜨게 되면 속눈썹하고 눈썹 사이에 있는 피부가, 내측 부분 피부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것이죠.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바깥쪽 피부가 늘어나는 것에 반해 이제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쌍액이나 쌍테를 오래 하게 되면 이제 내측 부분, 안쪽 부분에 피부가 늘어나게 됩니다. 쌍꺼풀액이나 테이프를 오래 붙였던 사람들이 쌍꺼풀을 하게 되면은 이제 내측, 안쪽 부분, 특히 안쪽 위쪽 부분에 있는 피부가 정확하게 제거가 되지 않으면은 쌍꺼풀 라인이 밖에서 들어오다가 이제 안쪽에서 바로 묻혀버리는 그런 형태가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내측 부분의 피부가 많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쌍액이나 쌍테에서 손상되어 있는 피부를 제거하기 때문에 피부 자체의 이제 기능적인 측면이라든지 미용적인 측면을 두 가지 다 고려해서 수술을 해야 됩니다. 늘어나 있는 안쪽 위쪽 피부를 제거하는 수술을 밑트임이라고 얘기도 하는데요. 그냥 쉽게 말해서는 이제 늘어나 있는 피부를 제거를 해가지고 이제 보통 동양인들의 쌍꺼풀에 맞게 되는 in-out fold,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들어오되 안쪽에서는 얇게 얇아지는 경우, 보통 그런 형태로 이제 쌍꺼풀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쌍꺼풀 수술을 받고 난 후에도 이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이제 알레르기라는 것도 우리 피부가 이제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과민하게 반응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뭐 저는 이제 염증이랑 비슷하다고 이제 환자분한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알레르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필요하면 이제 스테로이드 연고 같은 걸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염증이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항생제 연고를 추가로 이제 사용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부가 자극을 받았던 피부는 이제 회복되는데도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른 분보다 붓기가 조금 늦게 빠질 수 있다는 것도 설명을 드리고, 필요하게 되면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전신적인 스테로이드라든지 또는 먹는 약, 아니면 이제 국소적으로 연고를 바르는 식으로 해서 붓기도 조금 더 빨리 빼고 알레르기도 빨리 개선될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 어, 쌍꺼풀액이나 쌍테 때문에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쌍액이나 쌍테는 가급적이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은 안 쓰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피부에 변형도 초래하고 자극도 줄 수 있고, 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이제 혹시 어쩔 수 없이 사용하게 된다 하더라도 꼭 사용한 후에는 깨끗하게 이제 클렌징 크림이나 클렌징 오일 같은 걸로 이제 눈꺼풀에 붙어 있는 성분들을 꼭 다 제거를 하시고, 사-, 그 필요하게 되면은 이제 알레르기 연고 같은 걸 사용하는 방식으로 해서 우리 얇은 눈꺼풀 피부를 보호해 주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So I stay, stay.